안녕하십니까, 정우영입니다. 지금부터 두산 베어스와 엘지 트윈스 두 팀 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
오지환.
초구 갑니다. 삼 루 쪽 파울. 스윙 스트라이크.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미란다 선수입니다.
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.
때려냅니다. 이루수가 잡아서 일 루에서 아웃.
이 번 삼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에는 문보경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헛스윙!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. 잡아당깁니다. 아웃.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. 삼 번 타자 페타지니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원볼입니다. 원볼.
마음 먹은 대로 투구가 안 된다는 거죠 지금.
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 원앤원.
오, 정말 좋은 포크볼인데요.
원앤원 카운트. 타자 때렸고 삼 구 파울.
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
파울입니다. 바깥쪽에 높게 들어옵니다. 투앤투가 됐습니다.
투수로서는 아쉬워할 만한 코스로 들어왔는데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습니다.
육 구째 잡아당긴 타구. 우즈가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양팀 점수 없습니다. 칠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
선두 타자는 임병헌 선수입니다. 높게 왼쪽에 떴습니다. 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삼 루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. 원아웃.
이 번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.
페르난데스.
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삼 루수 일 루 일 루에서 아웃. 다음 타자는 김동주 선수입니다.
타자 김동주.
초구 초구 때렸는데요. 초구부터 배트를 내보고 있습니다만 파울.
완전히 늦었어요.
센터 쪽입니다. 워닝 트랙 앞에서 중견수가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. 양팀 점수 없습니다.
팔 회 초 엘지
팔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
사 번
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이건 속지 않습니다. 볼 카운트 one and one.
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.
낮은 공! 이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.
오 번 타자 우익수 가르시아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에 가르시아 선수입니다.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변화구로 가지 않고 빠른 볼로 갔던 것이 타이밍을 뺏었던 것 같습니다.
바깥쪽으로 빠집니다. One and two.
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.
툭 갖다 맞춥니다. 투수 잡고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 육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
육 번 타자 포수 강민호.
초구 갑니다. 잡아당긴 타구는 왼쪽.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양팀 점수 없습니다.
팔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.
팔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사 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.
선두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 강하게 때려봤는데 파울.
오히려 볼이었기 때문에 타이밍이 좋지 않았습니다.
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째 밀어내면서 왼쪽. 삼 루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.
가장 까다로운 타자를 몸쪽에 투구를 해서 완전히 먹힌 타구를 만들어냈어요.
오 번 타자 일루수 우즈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오 번 타자 우즈 선수입니다. 매섭게 돌려봤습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돌려봤는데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. 중견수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
마지막에 콜을 잘하고 들어왔습니다.
육 번 타자 중견수 이종욱.
타석의 육 번 타자 이종욱 선수입니다. 끌려오지 않는군요. 원볼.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
이 구 타격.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. 타자 주자 삼 루까지! 삼 루에서 멈춥니다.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
칠 번 타자 이루수 안경현.
득점권 상황에서 안경현 선수입니다.
초구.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. 원볼.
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.
이 구째 받아쳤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이 루 송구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두산 베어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
팔 번 타자 포수 홍성흔.
타석의 팔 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. 초구. 타자 쳤고 안타가 됩니다. 삼 루 송구. 두산 베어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
구 번 타자 유격수 손시헌.
구 번 타자 손시헌 선수입니다. 투아웃에 주자는 일, 이 루. 초구는 헛스윙. 주자는 일 루와 이 루. 이 구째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변화구가 효과를 보려면 저 홈플레이트 이에 십칠 인치 양쪽 모서리를 잘 이용해야 합니다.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그거예요.
파울이 됩니다. 주자는 일, 이 루 상황.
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네요.
빠른 공 삼진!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.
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
칠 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.
엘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원볼.
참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. 투수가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.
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지금은 본인이 생각한 대로 투구가 됐습니다.
빠졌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유행구를 쓰지 않고 스트라이크를 던지려고 했는데 조금 빗나갔어요. 지금은.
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콜이 들리지 않습니다. 쓰리 앤 원입니다.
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도 욕심을 내지 않네요.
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팔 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.
팔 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두산 베어스 투수 교체입니다.
마운드는 이제 이현승 선수입니다.
투수 이현승.
초구입니다. 변화구입니다. 스트라이크. 이 구째 빠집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.
스트라이크! 삼 구 스트라이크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.
네 번째 공 높게 왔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루킹 삼진 펀치아웃. 원아웃에 주자는 일 루.
초구. 초구부터 배트를 내보고 있습니다만 파울. 이 구째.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중견수 잡아냅니다.
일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.
상당히 세련되게 수비를 연결시켰습니다.
타석의 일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낮은 공 끌어당겼고 이 루수 일 루에서 아웃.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